꽈리고추 밀가루 묻혀서 반찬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꽈리고추 깨끗이 씻은 거를 자, 비닐에 담아서요. 비닐에 담아서 자, 담은 거를 여기다가 밀가루를 좀 넣고요. 쌀가루 넣으면 좋은데 쌀가루는 없어서 밀가루를 넣어서 흔들어 줍니다. 자, 찜기에다가 고추, 밀가루 묻힌 거를 넣겠습니다. 비닐에 넣어서 이렇게 하면은요, 밀가루가 골고루 묻습니다. 밀가루 묻혀서 음, 이제 꽈리고추 찜이라 해야 되나요? 꽈리고추 밀가루 묻힌 거 다 묻혔습니다. 끝.